제가 바빠지겠군요.
들어가 보자.
왜 오늘 그거 안 꼈어, 포크콩?
아, 그러게. 그거 껴야겠다. 들어가 보자. 님들, 나 황금무기, 황금무기. 어, 안 하도 황금무기네? 아닌가? 아니네.
왜 오늘 그거 안 꼈어?
누런 무기예요, 노란색이.
누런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거 이쁘지?
아, 어. 아, 나도 이거 디바 감정표현 사야 되는데. 이거 존나, 존예임, 존예. 아, 미친 마녀 스킨이네. 개부러워, 미친.
<laughs>
마녀 스킨 개부러워.
아, 저기 있구나.
너무 나가지 마세요.
상관은 것 같아요? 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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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야야야야야, 너.
우리 2층에 라인
파라, 파라.
팔아?
혼자 있어, 우리.
아, 오케이.
쟤 파라 떴는데?
하나 잡을 게 없네. 오른쪽 새길에 있어요. 새길에 맥클이 있었는데.
아,
야, 나 물렸다.
어디.
파랗게 내리
자리야 컷.
맥클이 뒤졌어.
필.
맥클이 내 팩에 눌려 자살했어.
<laughs>
아, 뭐야.
안 돼. <laughs> 힐 받으러 왔어. 아, 2층 싸우면 진짜 좀 잘 산다. 나이스!
오, 어렵다.
와, 팔을 잡네, 저거. 새길로 맥크리 왔어요.
너무 너무 많이 가지 마세요.
맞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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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
맥크리 컷.
근데 우리가 너무 앞에 서서 아나가 힐을 못하는데? 공을 못 채워.
그러니까.
어?
일로 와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아나 물렸다.
라인 컷.
아, 내가 커버했어, 커버했어.
2층에 파라 있어. 2층에 파라, 2층에 파라.
아, 진짜 이것들.
다시 간다.
파라 딸피, 파라 개딸피.
아,
정면 맥크리.
야, 얼굴 보여줘봐, 얼굴. 뭐야?
<laughs> 보여줬는데 못 올라와.
정면.
아, 우리 말 잘 맞고 있네.
메카펑.
안 돼, 안 돼. 아우, 무서워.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리퍼 케어 좀요.
아, 나 죽었어요. 저 죽었음.
루시오 컷.
안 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 이거 밀리네. 아, 그냥 공 쓰고 비빌 걸 그랬다.
아, 저희 다 궁을 갈겨버리네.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파라 개피. 빨리 누가 한번 와봐요. 나 혼자.
비빌 수 있나? 비빌 수 있나?
뭐, 비비.
비빌 수 있어요? 나 이거 궁 있어.
최대한 비벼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근데? 나 궁 있어요. 아, 비벼.
아, 네, 안 비빌 거야.
아,
이 솔저나 뭐 하나 있어야 될 거야.
그러게.
파라,
우리 파라 잡아야 돼갖고.
슬린이 솔저나 맥크리 안 돼요. 전 에임이 좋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
다시 가볼까?
파라 부조화 그러는데.
아, 미친. 빨강 쌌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이게 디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막아주고 싶었어.
리퍼 케어 좀요.
파라 좀.
그러게.
파라 뒤에서 죽잖아.
어, 뭐야.
야, 면에서.
비벼하실 분 계세요? 저 궁 쓰고 자리야로, 로드나 자리야로 바꿀게요, 저.
어디야, 어디야?
은빛매가 다시 솔저 하세요.
내가 비벼볼게.
선배님이 솔저 다시 해주세요.
못 비벼 이거.
아, 안 되겠다.
뭐야, 인데?
너무 시간 너무 많이 줬어.
파라 부조화, 파라. 파라 땄다. 아, 뭐여?
아씨.
빨리 바꿔요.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그 뒤에서 같이 막아요, 이거. 위치 좀 채우고.
라인 부조화 걸었다.
어. 아, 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펜은 왜 이렇게
와, 21cm 남았어.
빼야 돼.
아, 어쩜 좋아.
어? 와, 이 높이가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아. 아, 차이는 무슨.
아나 잘했는데, 우리 아나.
맞아. 아, 자기가 못했다는 건가?
<laughs> 솔저도 무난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나니 저 아나 한 판 할 수 있을까요? 아나 해보고 싶어가지고.
나와세요.
이거 막으면 무슨 건가?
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파라 때문에 좀 말린 것 같다, 나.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이야.
저 전에 전판에 파라 닉네임 뭐였어요?
악소배.
그래요?
임덩.
겐지 있어요.
<laughs>
<laughs> 올림픽.
뭐야. 소리 떨어졌는데?
2층 많아요, 애들.
뭔가에 끌린 기분.
윈스턴 1벤.
미안.
야, 나 물렸다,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아나 얼굴.
메르시, 메르시. 어. 네?
한조 있었는데 어디 갔냐?
2층 많아요, 아직도 애들.
네?
나 부탁하다.
저 2층 올라갈게요, 왼쪽 2층.
밑에 쏘 먹어. 그래서.
식은 죽 먹.
한조 나온 것 같은데?
자리야 거의 다 채웠어.
저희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어떻게. 나 얼굴 좀.
아직은
겐지
거점, 거점, 거점.
때가 아니야.
뒤에 겐지 있어요, 겐지.
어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나 물렸다, 우리. 아나 물렸거든요.
하나 물려, 저희 하나 물려. 일단 딸피.
메르실로.
어, 뒤에
하나 물렸어요.
아, 뭐야.
무슨 겐지 같은 거 있었는데.
겐지, 겐지.
아, 좋됐다. 우리 아나만 지켜, 아나.
저만 한조공. 저 물려요.
석양이 친.
소주 궁 있는데?
저 힐러 다 잘렸어요.
어디 보자.
어,
좋됐다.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힐 좀, 힐 좀 계속 주세요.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야, 30초밖에 안 남았어. 나이스. 야, 이 새끼 잡아. 아, 못 잡겠다. 쏘리. 아, 애들 또 모여서 올 텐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루시 1변이요.
겐지 피.
유성연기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우, 씨발.
그거.
자리에 힐 좀 주세요. 자리에 힐 좀 주세요.
잠시만요. 디바가 다 풀어가지고. 자리 어디 있어요?
네, 방 안에 있는데 들어가지 못해.
아,
네, 하나 잘렸어요.
아, 디바도 잘렸어. 안 돼. 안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비벼, 비벼, 비벼.
나 궁 있는데 힐 좀 제발.
안됨.
안 돼. 하하. 아, 아까워.
아, 궁 다 채웠는데.
아, 아까워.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까워. 진짜 아까워. 나가야겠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치 변환 완료.
그대로 누워있어.
아, 마이크 닫아놓고 있었구나.
<laughs> 저는 닫아놓고 얘기하다가 처음에 어 뭐지? 하고 봤더니 꺼져 있더라고요.